원래 그 20살이 되고 성인이 되면 겉멋이 들어가지고 뭐라 해야 되죠? 뇌가 컸다고 해야 되나요? 그래서 많이 변질되고 이렇게 어른인 척 하는데 오랜만에 우리 혜원이 기도와 또 포럼을 들으니까 아, 이렇게 순수한 친구들도 아직 있구나. <laughs> 참 좋고 순수하고 깨끗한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1절에 보면 말씀은 우리에게 본보기가 되고 우리를 깨우치기 위함이라고 되어 있어요. 강단 말씀, 여러분 느헤미야 말씀이 계속 선포가 되고 있죠. 여러분도 아시죠? 목사님이 추석 기간에 여러분에게 강단 말씀에서 미션을 주셨어요. 그래서 느헤미야 말씀을 추석 동안 하루에 이렇게 2절씩 2장씩 읽으면 총 13장이니까 오늘부터 또 토요일까지 읽으면 좋겠다, 그런 미션을 내줬는데 그동안 깨진 유리창의 법칙이란 말씀부터 이렇게 시작해서 지금까지 계속 흘러나오고 있죠. 저도 말씀을 계속 붙잡고 대학부 내 조그만 기도팀을 이렇게 만들고 시작했어요. 혹시 여러분도 그 컨셉이 이게 광고가 아니라 한 명 한 명 이렇게 늘려가는 그런 컨셉이어서 혹시 여러분도 기도팀을 하고 싶다면, 제 연락을 기다리기 전에 먼저 하고 싶다면 그렇게 저한테 먼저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 죄에 대해서 정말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이 죄가 얼마나 비참한지, 죄가 얼마나 크고 무거운 건지. 미국 그 10대 청소년들이 범죄율이 엄청 심각해요. 한국뿐만 아니라 미국이 어느 정도냐면 13살이 전과 한 7범, 8범? 이미 7번, 8번을 이렇게 조사를 받고 새로운 범죄를 저지르고, 그러니까 이 10대들을 가만 놔두면은 분명히 성인이 돼서 더 큰 문제를 일으킬 거 아니에요. 그래서 미국의 TV 프로그램을 하나 만들어서 이 범죄를 많이 저지른 청소년들을 미리 감옥에 데려가서 체험시키는 거예요. 여러분 본 적이 있을 건데, 그래서 <laughs> 깜빵 선배라고 <laughs> 이미 가 있는 죄수들이 있잖아요. 이미 막 흉악범 10년, 20년 범죄를 저지른 죄수들이 이들의 멘토가 되는 거예요. <laughs> 황당하죠. 그러니까 아이디어는 좋습니다. 그러니까 멘토가 돼서 뭘 하냐면은 이 깜빵을 이렇게 체험하게 해주면서 처음 들어가자마자 엄청나게 무섭게 하는 거예요. 일부러 험악하게 밖에 몰아놓고, 이 13살이 뭘 알겠어요. 13살을 몰아놓고 이 건장한 5명이 막 에워싸서 너 막 이렇게 험악하게 계속 몰아가고 쏘아붙이고, 너네가 결국 올 때가 이거야. 너 여기 와서 나 같은 사람 만나야 돼. 너 여기 와서 저기 독방 가야 돼. 너 여기 와서 이런 밥 먹는다. 이런 거를 계속 각인시키는 거죠.
이전에 이미 감옥에 있는 죄수들은 그렇게 고백하더라고요. 감옥에 와서야 자기가 빵에서 살아보고 나니까 여기서 10년, 20년 형량을 받고 앞으로 내가 언제 나갈지도 모르고 이렇게 살아가다 보니까 아, 내가 이 지은 죄가 정말 지으면 안 되는 거였구나. 네. 여기 오면 정말 인간다운 삶은 할 수 없는 거구나. 그래서 청소년 범죄 이 자들을 어떻게든 여기 오지 않게 하려고 일부러 그렇게 험악하게 하고 일부러 그렇게 몰아세우고, 그래서 제발 너네 여기서 멈춰, 나같이 되지 마, 이런 메시지더라고요. 은근 교양 있는 프로그램인데 <laughs> 우리는 스스로 우리가 봤을 때 이 죄를 짓지 않는다고 해서 우리 스스로 생각하잖아요. 나는 죄를 짓지 않았어. 그래서 이 죄에 무감각하게 살아가는 것 같아요. 나 착하게 살고 있는데요. 저 바르게 살고 있는데 왜 이런 이야기를 하십니까? 성경이 말하는 죄는 눈에 보이지가 않아요. 그렇죠? 눈에 드러나 있는 죄가 아니어서, 그래서 이 죄의 무거움과 비참함을 자꾸만 잊고 무감각하게 살아가고, 들었는데 또 잊어버리고, 알고 있는데 모르고 살아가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죄가 뭐냐? 성경이 말하는 죄가 뭐냐? 창세기 1장 27절 여러분 잘 아시죠? 잘 아는 구절인데 너무나 중요합니다. 이 본문에 뭐라 돼 있죠? 하나님의 형상대로 인간을 창조했다고 했어요. 이 형상대로 창조했다는 말이 하나님을 닮게 하나님처럼 창조가 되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요한복음 4장 24절에 우리를 영적 존재로 지으셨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죠? 이 분필 같은 경우는 영적 존재가 아니죠. 이 분필이 예배 드릴 수 있습니까? 이 분필이 말을 할 수 있습니까? 동물 지나가는 뭐 소, 개, 소고기 맛있는 고기일 뿐이에요. <laughs> 닭도 맛있는 고기일 뿐이고, 이 동물들은 하나님께 예배할 수도 없고, 하나님께 찬양할 수도 없고, 하나님께 기도할 수도 없고, 소통할 수도 없어요. 뭐 요즘은 개 전용 냉장고도 <laughs> 있다고, 제 전용 냉장고도 없어 봤는데 <laughs> 개 전용 냉장고에 요즘은 개랑 결혼도 한다는 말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개한테 유산도 물려주고, 참 황당하게 짝이 없는 이 동물은 하나님이 영적 존재로 지어주시지 않았어요. 오직 성경에 유일하게 하나님의 형상대로 남자와 여자를 창조했다 돼 있어요. 사람에게만 허락하신 축복이에요. 그리고 에베소서 4장 24절에 우리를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도록. 하나님의 성품이 뭡니까? 의롭고 거룩하고 진리가 있고 그 성품이 우리 안에 있도록 하셨어요. 하나님의 성품이 이 안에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겠다 했어요. 이 함께 하는 그 속에서만 우리 인간이 행복할 수 있는 거예요. 그 어제 카페에서 이렇게 설교 준비를 하는데 제 맞은편에 너무 그 제 스타벅스는 큰 테이블이 있잖아요. 그래서 콘센트가 있어서 일부러 거기 앉아서 했는데 제 맞은편에 이 두 명이 너무 달달한 거예요. <laughs> 제가 대화하는 게 이게 에어팟을 껴도 들리거든요. 그래서 사귀는 건 아닌 것 같고 존댓말을 쓰니까 서로 이렇게 약간의 썸 같은 느낌. 그래서 저도 썸을 많이 타봤지만 그만의 또 <laughs> 설레임과 그때만의 그 있잖아요. <laughs> 왜 웃어요? 근데 그 실은 그 행복이 얼마 안 가잖아요. <laughs> 그 설레임 얼마 못 가고 언젠가는 안 좋은 그런 현상도 발생하고 참 행복이 아닌 거죠. 그 잠시의 행복일 뿐이고 우리 인간은 오직 하나님과 함께할 때만 행복하도록 지어졌어요. 이게 성경에서 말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 인간의 모습은 어때요? 지금 인간의 모습은 전혀 이 하나님이 필요가 없는 시대가 됐어요. 그렇죠? 최근에 핫했던 드라마에서 준 메시지가 뭡니까? 더 이상 다른 사람에게 너를 납득시키려 하지 마. 너는 너야. 너가 왜 남들 시선을 신경 써? 너가 왜 남들에게 너를 납득시키려 하니? 너는 너야. 우리 인간에게 더 이상 이 하나님이 필요가 없어졌어요. 하나님을 더 이상 찾지 않고 기술이 점점 발달하고 문명이 발달하면 할수록 우리가 더 이상 하나님을 찾지 않는 시대가 됐어요. 이걸 보고 뭐라 하냐면 창세기 3장에 내가 하나님처럼 되고자 이 선악과를 따먹었다. 내가 주인이 되어서 하나님이 주인이 된 게 아니라 내가 주인이 돼서 살아가는 거죠. 이걸 보고 하나님을 떠났다라고 합니다. 오늘은 이 부분을 좀 말하고 싶어요. 내가 주인이 돼서 하나님을 떠났고, 하나님을 떠났다는 건 뭐냐면 하나님을 믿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 하도록 창조됐고 하나님이 모든 축복을 다 주셨는데 우리가 하나님처럼 되고자 하나님이 필요 없고 하나님의 존재를 느끼지 못해서 하나님을 떠나버렸어요. 하나님을 믿지 않고. 이걸 보고 성경은 죄라고 말합니다.
이걸 보고 성경은 원래의 죄라고 말해요. 그래서 원죄라고 합니다. 원래의 죄, 원래의 죄가 있었다. 세상이 짓는 죄와는 조금 다른 죄예요. 죄수번호 땡땡땡 뭐 무슨 죄로 인하여 형량 몇 년을 받았습니다. 이때 말하는 죄랑은 완전히 다른 개념이에요. 이건 그냥 세상이 살면서 짓는 죄고, 세상에 이 원죄로부터 시작돼서 세상에 짓는 죄고, 그 이전에 원래 원죄가 있었다. 이게 하나님을 떠남으로부터 시작됐다. 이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진짜로 말하고 싶은 거는 아담이 죄를 지었잖아요. 아담이 범죄를 했잖아요. 하나님을 떠났고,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 아담을 지으시고 아담에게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고 했는데 범죄를 지었잖아요. 근데 이 아담이 지은 죄인데 왜 전 인류가 타락한 겁니까? 이 부분에 질문이 있을 수도 있어요. Remnant가 그렇게 물어봐요. 중고등부 Remnant가. 저는 참 순수하게도 이렇게 질문해요. 저는 선악과를 따먹은 적이 없어요. 근데 왜 저보고 죄를 지었다 하십니까? 저는 잘못한 게 없는데, 나는 깨끗하게 살고 있는데 왜 아담이 지은 죄랑 저랑 도대체 무슨 상관이 있나요? 근데 제가 그때 이렇게 쉽사리 대답을 못하는 거예요. 너무 이렇게 기습해서 들어오면은 제가 나중에 알려줄게 이렇게 하고 마는데, 창세기 2장 17절에 성경에 뭐라 돼 있죠? 모든 축복을 다 주시고 아담과 하와에게 모든 거를 하도록 다 주시고 한 가지만 지키도록 하세요. 너가 이 에덴 동산에 선악과를 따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을 거야. 하나님이 주신 약속 딱 한 가지예요. 근데 이 약속이 아담 한 사람에게만 주신 게 아니라 아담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후손에게까지 이어지는 그런 언약이에요. 그러니까 아담한테만 주신 언약이 아니라 아담 뒤에 나오는 모든 후손에게 주신 언약이죠. 이걸 보고 대표성의 원리라고 합니다. 모든 인류를 대표해서 하나님이 아담과 언약을 맺으신 거죠. 로마서 5장 12절 오늘 본문에 뭐라고 돼 있죠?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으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축구 국가대표가 11명이에요. 그렇죠? 그 11명이 지면 대한민국이 진 거죠. 우리가 진 거고, 우리가 분하고, 우리가 짜증나고, 국가대표 11명이 이기면 우리가 이긴 거예요. 그렇잖아요. 대한민국이 이긴 거고, 우리가 독일이 이겼을 때 마치 내가 독일보다 뛰어나다는 듯이, 난 한 것도 없는데 내가 독일보다 우월하다는 느낌을 받고, 우리나라 선수를 대표해서 나가서 메달을 따면 그 뭐 국가에서 연금도 주죠. 평생 동안 먹을 수 있도록. 왜 연금을 주냐면 우리나라를 대표해서 출전했고 명예를 높였기 때문에 그렇게 국가에서 주는 거예요. 문재인 대통령이 잘못하면 전 세계에서 막 한국을 비난합니다. 그렇죠? 트럼프 대통령이 잘못하면 미국을 욕하고 왜 그러냐면 한국을 대표하고 미국을 대표했기 때문에 아담을 대표성의 원리로 주신 거예요. 아담이 대표일 뿐이지 모든 사람, 그 후손으로부터 나온 모든 사람이 죄를 짓게 됩니다. 그래서 로마서 3장 23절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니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다라고 되어 있어요. 태어날 때 그냥 태어났는데 나랑 아무 상관도 없이 그냥 죄인인 거라. 부모가 흑인이면 나도 흑인이 되고, 부모가 동양인이면 나도 동양인이 되고, 부모가 박씨여서 나도 박씨가 되고, 그렇게 태어난 거예요. 그게 대표성의 원리예요. 그래서 창세기 1장 27절에 이 언약을 주셨는데 아담이 이 죄를 짓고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고 그때 어떻게 됐냐면 창세기 5장 3절에 보니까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태어났잖아요. 결국 하나님의 형상대로 태어났지만 하나님을 떠나 죄를 짓고 완전히 모든 축복을 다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5장 3절에 뭐라 돼 있냐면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진 인간이 자기 형상대로 자기 모양대로 아이를 낳고 살아가요. 완전히 이 축복을 다 잃어버린 거죠. 원래는 우리도 안 태어났을 거예요. 아담과 하와는 그냥 아담과 하와만으로 축복하고 그 자체로 행복했을 건데 이 하나님을 떠난 후로 생육하고 번성해야 되고 밭에 나가서 일해야 되고 여자는 출산해야 되고 너무 우리 스스로 한번 질문해 봤으면 좋겠어요. 진짜 비참한 인생이 뭔지. 내 외모가 못생겨서 나는 비참한가? 내가 너무 가난해서 비참한가? 내가 너무 무능해서 비참한가? 나는 무기력해서 너무 비참한가? 근데 진짜 비참한 거는 원래 우리는 행복했던 사람인데 그 행복을 다 놓쳐버리고 살아가고 있다는 거. 우리가 이상하게 행복을 쫓아가는 인생이 됐어요. 여기서 행복, 저기서도 행복. 행복하지도 않으면서 인스타그램에 행복한 척하고 오늘도 쉬었다, 힐링이다 이런 <laughs> 말도 안 되는 전혀 행복해 보이지 않는 표정인데 근데 이 대표성의 원리에는 그 반대로 큰 은혜가 임하게 돼요. 아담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게 됐잖아요. 근데 그 대표성의 원리로 이 죄인인 인간을 대신해서 이 죄인은 죄를 해결할 수 없는데 그 죄인인 인간을 대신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를 대표해서 해결하셨어요.
이게 대표성의 원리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 물론 아담이 대표해서 죄를 지었지만 그걸 뒤집으셔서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내가 지은 죄를 내가 해결할 수 없는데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이 복음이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우리 모든 죄를 사해 주시고 우리가 다시 하나님과 함께하고 다시 하나님과 함께할 때 행복하도록 우리를 그렇게 만들어 주셨어요. 단 우리가 하지도 않았는데도 우리가 오늘도 십자가에 못 박고 우리 스스로를 피 흘려야 되고 우리는 그렇게 살았어야 됐어요. 오늘도 우리는 양을 잡고 양 머리를 따서 번제를 드리고 태우고 우리는 오늘도 그렇게 했어야 됐는데 그리스도가 단번에 그렇게 하셨어요. 그래서 로마서 5장 15절에 오늘 본문 뒤로 넘겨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또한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은 선물은 많은 사람에게 넘쳤느니라. 18절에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완전히 뒤집으셨죠. 이게 너무 큰 은혜잖아요. 우리를 대신해서 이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거. 그래서 지금부터 여러분이 해야 될 게 뭐냐면 제한된 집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집중이 아닌 제한된 집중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불신자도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도 24시 하면 성공하는 것 같아요. 그 자동차 판매원이 있어요. 사장보다 연봉이 높은 그 영업사원이라고 해요. <laughs> 그 한 10억 정도 받더라고요. 영업사원인데 어마어마하죠. 사장보다 더 많이 받는데 우리나라에서 차를 가장 많이 판 판매원인 거예요. 이 사람이. 이 사람의 비법이 뭐냐면 어떤 고객하고 뭐 이렇게 자동차를 팔기로 계약을 하고 이제 구두 계약을 했겠죠. 언제 언제 집으로 찾아가겠습니다 하고 그 날이 돼서 집에 찾아간 거예요. 근데 밤이 되고 새벽이 돼도 이게 초인종을 눌러도 대답이 없는 거라. 보통 그러면 포기하고 가잖아요. 아, 이 고객이 아니구나. 근데 알고 봤더니 고객은 이게 교통사고가 나서 그날 아침에 왔던 거고, 근데 이 영업사원이 그 고객이 올 때까지 기다린 거예요. 왜냐면 나는 고객하고 약속했다. 이게 신뢰를 쌓은 거죠. 그래서 그 고객이 아침에 교통사고 이게 정리를 하고 왔는데 이게 너무 당황한 거죠. 그 당시에는 뭐 집 앞에 편의점도 많이 없었겠죠. 뭐 앉아있을 벤치도 없었겠죠. 근데 하염없이 그를 기다렸다 하죠. 그래서 그 고객 한 사람이 뭐 수십 명의 고객들한테 이 사람을 다 연결해주고, 예를 들면 100명의 고객이 있으면 그 100명이 이렇게 연결해서 뭐 지금까지 만 몇 대를 팔았다고 하더라고요. 이 불신자도 그냥 차를 팔아야겠다는 한 생각을 그냥 24시 하니까 엄청난 판매량이 된 거예요.
그 마약 환자들, 여러분 마약 환자들의 특징은 정확히 잘 모르시죠? 감옥에 있는 그 마약 환자들을 보면 처음에 이 마약 환자들을 상담하기에 들어가면 이 환자들이 너무나 멀끔하고 너무나 깔끔하고 너무나 잘생겨가지고 다 놀란대요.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막 초췌하고 막 거품 물고 있고 막 눈감 풀려가지고 이렇게 할 줄 알았는데 너무나도 그냥 정상인처럼 너무나도 깔끔한 거예요. 그래서 이 그 원인을 물어보니까 이 마약은 그 담배처럼 중독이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놀랬죠. 중독성이 있는 줄 알았는데 중독성이 없대요. 대신 그 한 잔의 추억이라고 해가지고 첫 마약을 했을 때 그 강렬한 기억이 떠나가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 마약을 계속해서 막 못하면 죽을 거 막 하루 매일 매일 이렇게 해야 되는 게 아니라 그 처음 했던 그 강렬한 기억 때문에 여기서 못 벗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재범률이 가장 높고 나왔던 사람이 또 하게 되고, 그러니까 하루 종일 이 마약 생각만 하는 거예요. 그 처음 기억 때문에. 알코올 환자가 24시간 술을 먹지 않아요. 그렇잖아요. 24시간 술 먹으면 죽습니다. <laughs> 24시간 술 먹지 않고 24시간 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계속 알코올 생각을 하고. 게임 중독자가 물론 게임을 24시간 한 사람도 있어요. 근데 뉴스에 보면 뭐 48시간 했다가 죽은 사람도 있고 막 그렇죠. 그렇게 하면 죽고, 이 24시간 동안 게임 생각만 하는 거예요. 예배 자리 와서도 게임 생각하고, 학교 수업 들을 때도 게임 생각하고, 그렇잖아요. 밥 먹을 때도 게임 생각하고, 그게 게임 중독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 세상의 모든 것들에 집중해서는 안 되고 세상 것에 24시 해서는 안 되고 우리는 제한된 집중에 24가 필요한데 이 말했던 것처럼 이 예수 그리스도, 이 복음에 우리가 제한돼서 집중하는 게 필요한 것 같아요. 그냥 집중이 아니라 이 세상의 것에 집중하는 게 아니라 우리 이 대표해서 우리를 죽으신 그리스도, 그것만 집중할 수 있는. 류 목사님이 어느 순간 발견한 게 있다고 하죠. 성경에는 이 복음을, 내가 성경을 읽어보고 성경을 계속 이해하다 보니까 성경은 복음을 말하지 않더라. 그래서 저는 엥? 무슨 소리지? <laughs> 복음을 말하는 성경인데. 근데 알고 보니까 뒷말에 오직 복음이 기록되어 있고 성경은 오직 복음을 말한다고 하더라고요. 아, 이거구나. 이 복음에 우리가 오직 해야 되고 우리가 다른 거에 집중하는 게 아니라 제한된 집중으로 우리가 오직 복음할 수 있는 우리 이 사실이 믿어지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죽으셨다는 게 믿어지는 게 사실 너무나도 큰 은혜잖아요. 그렇죠? 우리의 지식으로는 할 수 없는 건데 이 그리스도가 내 모든 죄를 사해 주셨다? 철저히 하나님의 은혜잖아요. 이게 믿어지고 혜원이에게 복음이 체질되는 것도 철저히 하나님의 은혜잖아요. 그렇죠? 혜원이가 노력을 했겠지만 얼마나 큰 노력을 했겠어요. 하나님이 이 아이를 만나 주셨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제한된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강단 말씀에서 느헤미야가 깊이 생각했다 했어요. 멈춰서서 머물렀다 했고, 여러분 이번 한 주간 이 복음의 언약에 깊이 머물렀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미디어 시대라고 하죠. 미디어가 굉장히 판을 치고 있는 시대라고 합니다. 근데 이 미디어는 그냥 시대 시대마다 항상 존재했어요. 그렇죠? 어떤 모양으로든 뭐 불교 시대에는 팔만대장경 이런 인쇄술이 있었고 그 당시에 그냥 모든 미디어가 장악하고 있었어요. 단지 계속 발전하고 있을 뿐인데 중요한 건 그 미디어 안에 있는 콘텐츠인 것 같아요. 내가 무엇에 집중할 거냐, 내가 어떤 거에 집중할 거냐. 여러분 한번 이번 한 주 제한된 집중 안에 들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한번 기도하고 메시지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서 사단의 노예로 살다가 죄인으로 살다가 어디서 왔는지도 모르고 어디로 갈지도 모르고 살아왔습니다. 그런 우리를 만나주시고 그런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 자녀로 삼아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제는 우리가 그 하나님의 언약, 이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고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복음이 아닌 오직 복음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순간에 하나님의 은혜임을 깨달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지금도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